네, 안녕하세요. 건강한 투자 훈이TV의 훈입니다. 네, 오늘은 12월 9일 수요일 오후 6시 32분입니다. 오늘은 영상이 조금 늦었습니다. 오후에 바빠가지고 영상 찍을 그 환경이 안 돼서 이제 좀 영상을 또 키게 됐고, 시간이 조금 한 20분 정도 있어서 오늘 에이비엘바이오, 오늘은 뭐 특징적인 그 에이비엘바이오 흐름이 별로 없었어 가지고 오늘 매매 동향 체크 한번 하고 지수 체크로 또 관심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전을 다음에 그 이후로 또 관심 종목들 한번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전을 좀 보여주면서 이렇게 좋은 뭔가 이렇게 흐름을 또 만들어 냈습니다. 네, 이제 종합 지수가 거의 2% 상승을 했고, 코스닥도 한 0.7% 정도 상승을 이렇게 해서 어제 좀 하락했던 부분을 조금 만회해주는 이 코스닥의 이 차트고요. 그 다음에 종합지수는 또 고점을 한번 깼나요? 네, 그런 것 같네요. 거의. 근데 또 코스피는 거의 역사적 신고가를 또 향해서 또 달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좀 더 뭐 갈 수 있겠는데 내일이 그거죠. 이제 내일이 그 옵션 선물 동시 만기일 그거라서 내일 지수가 뭐 어떻게 될지 또 지켜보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습니다. 자, 매매 동향은 오늘 외국인이 또 이렇게 수급을 들어오는 모습이고, 코스피에서는 오늘 오랜만에 기관이 좀 매수를 들어오는 모습이고, 개인이 약간 매도를 하는 이렇게 흐름을 좀 보여줬고, 확실히 외국인이 들어오니까 뭐 이렇게 지수가 또 상승하는 모습이고, 또 수급 종목들도 조금 또 가던 종목들이 계속 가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줬고, 몇 가지 개별 종목들 좀 움직이는 거, 이런 것들이 좀 특징적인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오늘 현재 지수, 네, 여기서 약간 이제 좀 더 빠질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장 초반에는 나중에 약간 상승으로 마감이 되는 분위기고, 뭐 코스피는 지금 상승 종목도 거의 600 종목이 넘게 많았고, 와, 오늘 상승 종목이 코스피에서 진짜 많았네요. 그랬고 마무리까지 오늘 흐름이 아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내일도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차트인 것 같아요. 이 부분이. 코스닥은 네, 그래도 상승 종목이 월등히 많았던 날이네요. 네, 코스닥도 오늘 초반에 좀 빠지고 시작한 다음에 빠지고 시작한 게 아니군요. 조금 상승해서 시작했는데 조금 더 흐르나 내려가나 싶더니, 이때 그래서 지금 요 시간대 9시 거의 40분대 이때 하락했을 때 에이비엘바이오도 좀 같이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도 좀 같이 빠지기도 하고, 그런 흐름을 좀 보여줬는데, 마지막에는 상승으로 마감을 하는 모습이고, 네, 마지막까지 흐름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네. 내일 외국인이 좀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잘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자, 에이비엘바이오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1.85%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, 윗꼬리가 좀 길었죠. 그러니까 약간 상승 여력이 좀 남아있다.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내일의 캔들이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네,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내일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, 내일이 또 뭐 그런 변동성이 심한 날이니까 여기서 캔들이 여기에 아래에서 형성되면 뭐 이런 식으로 좀 더 이런 식으로 조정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너무 크네. 이걸 지울 순 없나? 이렇게, 아, 지워지네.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가다가 다시 이렇게 갈 수 있겠죠. 에이비엘바이오는 네, 이번 주는 오케이. 네, 월봉이 지금 거의 십자 느낌으로 있는데, 좀 더 좋은 흐름으로 뭔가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뭐 나쁘지 않네요. 네, 오늘 뭐 모간서울에서 이렇게 좀 매수를 들어왔고, 오늘은 외국인이 또 매도를 했는데 기관이 오랜만에 좀 들어왔네요. 네, 하루 걸러서 좀 들어오는 모습이고, 네, 오늘은 외국인이 조금 빠졌는데 그래도 주가가 나름 잘 선방을 해줬네요. 오케이. 근데 외국계에서 이게 뭐 모간서울, JP 모간하고 모간서울이 좀 다른 건가? 네. 아무튼 뭐 그렇고요. 개인이 좀 더 나갔고, 네, 외국인 보유는 아직, 이 수량이 아깝게 좀 깨졌네요. 200만 주가 깨졌네. 좀 더 외국인 수급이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뭔가를 좀 기다리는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. 네, 뭔가 보유 수량도 5%를 좀 유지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어제 너무 대량 매도가 나와버려가지고 조금 아쉽네요. 그래서 이것도 좀 수급 동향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그래도 일단 주가는 뭐 더 흘러내리진 않았으니까 뭔가 이 저가를 계속 지지를 잘 해주는 듯 싶습니다. 네. 네, 뭐 차트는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.
네, 아직 차트는 뭐 큰 문제 없어 보이고, 네, 내일하고 모레, 오늘 수요일이니까 목금까지 좀 상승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네요. 내일이 좀 어떻게 될지. 네, 오케이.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는 뭐 1.8% 뭐 큰 뭐 뉴스도 없었고, 네, 뭐 그렇게 특징적인 수급 흐름이나 이런 것도 없었던 아주 평범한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자, 에이비엘바이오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해보겠고요. 자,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또 화이팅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자, 그리고 오늘 좀 제가 봤던 종목들하고요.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좀 관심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보는 종목은 네, 어보브 반도체입니다. 오늘 13% 상승을 했는데 제가 이 어보브 반도체는 왜 관심 종목이냐면 제가 들고 있었던 종목이에요. 들고 있었던 종목인데 약간 이제 익절을 했는데 네, 이렇게 많이 상승을 좀 해서 뭔가 아쉬운 마음에 이렇게 한번 보는데 이것도 약간 뭔가 이럴 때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거의 이제 고점을 완전히 갭으로 상승을 만들어 버리니까 이렇게 아주 큰 대상승이 나왔죠. 32% 상승을 했네요. 사실 어보브 반도체도 조금 기술력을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왜 이렇게 안 가지 싶을 정도로 주가 흐름이 지지부진했었는데, 그래서 그냥 한 5%인가 10% 정도로 익절을 하고 나왔는데, 네, 이렇게 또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아, 진짜 주식은 한 종목을 조금 더 길게 보면서 뭔가 이렇게 모아가는 전략이 훨씬 저한테는 더 맞구나 이렇게 좀 느껴졌습니다. 네, 그래서 뭔가 뭐 종목을 한 종목에 너무 꽂히고 뭐 뭔가 이렇게 올인을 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내가 뭔가 가치를 판단하고 투자하는 회사에는 조금 더 뭔가 물량을 계속 늘려가는 이런 모아가는 전략을 좀 만들고, 사실 이 종목에는 그냥 아예 관심을 꺼버렸는데 오늘 좀 이렇게 뜨길래 이런 또 매수 타점도 뭔가 좀 확인이 돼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. 네, 이제 포스코케미칼, 저 오늘 이제 포스코케미칼을 두 번에 걸쳐서 익절을 했습니다. 네, 계속 들고 갈까 했는데 오늘 뭐 15%나 상승을 해버려서, 그러니까 이제 유동성이 진짜 무서운 게, 무섭다기보다는 진짜 대단한 게 이 시총 뭐 셀트리온도 그렇고 뭐 시총 6조짜리가 뭐 15%씩 가버리니까 아 진짜 이 대단한 흐름을 만들어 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거의 고점, 오늘의 고점 부근에서 네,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. 처음에 이제 7만원 정도에서 잡았어요. 한 요 정도에서 잡았다가 여기에서 한번 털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들어갔다가 여기 다시 넘는, 이렇게 약간 횡보를 하다가 여기 다시 넘는 거 보고 이때 매수를 했어요. 항상 이제 익절을 하면 복귀를 하려고 합니다. 네, 왜 매도를 했는지, 언제 매수를 했는지 뭐 이렇게 그래서 계속 차트를 보고 공부를 하려고 하는 편입니다. 예전엔 안 그랬는데 이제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높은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근데 이제 아쉬운 게 권리락 때문에 주가가 약간 조정을 받아서 수익률이 조금 더 내려갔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일단은 오늘 포스코케미칼은 높은 급상승을 보여주면서 익절을 오늘 실현을 했다. 그래서 포스코케미칼은 아직 이제 시작이에요. 이제 시작이에요. 네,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렇게 갔다가 뭐 더 갈 수도 있고 약간 조정받았다가 더 갈 수 있기 때문에 상승 흐름 계속 주가 체크하면서 또 매수 타이밍이 오면 매수를 해보려고 합니다. 네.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앞으로 뭐 유망 산업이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고점을 아주 시원하게 뚫어버렸죠. 조정 받는 거 보고 또 다시 상승하거나 2차 전지의 흐름이 또 좋아지면 이렇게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. 오늘 좋은 뉴스가 떴죠. 네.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은 오늘 익절을 했어요. 그냥 저한테 안 맞아요, 확실히. 네. 그냥 사실 오늘 카카오 사고 싶어가지고 그냥 익절했습니다. 네. 15%까지 수익률을 기록하다가 오늘 3%에서 4% 사이에서 전체 물량은 아니고 거의 딱 거의 3분의 1만 남겨놓고 다 익절을 했습니다. 그래도 뭐 익절한 거에 감사를 하고 너무 욕심 부리지 않으려고 하고, 하지만 계속 지켜볼 겁니다. 네, 이것도 지금 따로 리뷰를 하고 있으니까 좀 더 지켜보고 주가 추이를 좀 더 보고 이렇게 또 다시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를 잡아 보려고 합니다. 여기서 이렇게 찍고 오늘 더 하락하는 거 보고 거의 마이너스 찍었거든요. 오늘 수익률이 마이너스 찍었는데 조금 다시 회복하는 거 보고 그냥 오늘 조금 이렇게 조금이라도 챙기자 해서 매도를 했습니다. 내일 그냥 예상에는 좀 빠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음봉 3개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음봉 3개를 뭐 어떻게 만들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그래도 못해도 여기 여기 21선, 네, 21선까지 딱 찍고 다시 이렇게 갔다가 다시 여기서 다시 여기서 다시 이렇게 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아직 뭐 상승이 다 끝난 거는 아닌 것 같아 보이니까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음 달이 1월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또 갈 수도 있겠죠. 하나, 둘, 셋 이렇게. 네, 우리나라가 지금 백신 그 대응을 하는 거 보면 뭐 답답해 죽을 지경이고, 네, 지금 뭐 차라리 진짜 치료제가 그냥 나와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치료제로 뭔가 이렇게 케어를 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뭐 오늘 그 그린 뉴딜 관련주들이 좀 부각을 받는 하루였습니다. 뭐 CS 윈드도 오늘 11%나 상승을 했고, 그래서 뭐 전고점까지 뭐 그 이상까지 갈 수 있겠죠. 네, 그럴 것 같습니다. 흐름상. 네, 이제 뭐 그린 뉴딜은 이제 시작이니까 뭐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지금 흐름이 좋잖아요. 여기라고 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고 있으니까요. 저점도 높여지고 있고 이렇게. 네, 그러니까 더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또 많이 올랐으니까 네, 좀 더 지켜 보면 괜찮은 종목이다 이렇게 보고, 두산퓨얼셀도 오늘 좀 상승하는 모습 6%. 두산퓨얼셀 보유 중이고 계속 물량 늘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월봉이 너무 잘 형성되고 있어요. 네, 여기 고점을 아직 깨지 않고 이 고점 안에서 계속 조정받는 모습, 뭐 쭉 가다가 뭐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이제 뭐 그 수소 경제 이런 모멘텀이 또 뜨고 뭐 회사 실적이 또 좋아지고 내년에 업황이 더 좋아지면 더 상승할 가능성이 훨씬 큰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다음에 네, 알서포트도 이제 들고 있는데, 알서포트는 그 우리 대표적인 언택트 주잖아요. 비대면 관련주. 그래서 오늘 지금 계속 우리나라는 지금 코로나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는데 이 알서포트라는 언택트 주는 뭐 약간 상승을 주면 다 빠져버리고, 예전에는 뭐 이렇게 쫙쫙쫙쫙 올랐는데 제 생각에는 근데 이제 언택트도 이제 뭐 코로나 끝나면 이제 뭐 끝이냐 이건 아니라고 생각은 하는데 끝날 종목은 끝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네, 그래서 알서포트는 아직 물량이 조금 남아 있어서 뭐 한 번에 반등을 조금이라도 주면 바로 그냥 매도하고 나오려고 합니다. 뭐 조금의 손절을 좀 감안을 하더라도 좀 할 것 같고, 뭐 다시 뭐 고점까지 갈 수는 있겠지만 오래 걸릴 거라고 생각해요. 그 기회 비용을 생각했을 때 너무 아깝기도 하고, 네, 차트를 보면 지금 이게 A, B, B 조정 받고 C 이렇게 내려갈 것 같거든요. 흐름상은. 네, 흐름은 그렇고, 네, 아직 뭐 상승 뭐 여력은 좀 남아 있다고는 보이는데, 왜냐면 이 고점 안에서 이렇게 놀고 있잖아요. 네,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몇 년이 걸릴 수도 있을 거다, 뭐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냥 네. 언택트 중에서도 코로나가 끝나고도 잘 가는 주식들, 그러니까 종목들, 뭐 카카오나 네이버 이런 종목들은 뭐 가겠지만, 뭐 이런 종목들은 별로 부각을 못 받을 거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네, 그래서 코로나 끝나면 언택트도 끝나는 건 아니지만 언택트 중에서도 조금 기업의 가치를 가릴 필요는 있다고 좀 느끼는 것을 이 알서포트를 보면서 좀 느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한국사이버결제는 지금 들고 있는데 그냥 주가 흐름이 뭐 별로 없죠. 거의 횡보를 하고 있죠. 일단은 지켜보려고 합니다. 네, 이것도 뭐 크게 보는 건 아니고 이 종목의 매수 타이밍은 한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한 72,000원 넘으면 전고점 보러 한번 갈 수 있을 것 같고, 네, 지금 4개월 동안 아주 조정을 이쁘게 받고 있죠. 네, 그래서 더 지켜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종목도 저에게 수익을 많이 안겨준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느낌이 좋아요. 한 번이라도 좋은 수익을 가져다 준 종목은 느낌이 항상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종목은 그 사이버 결제, 그러니까 온라인 결제를 하잖아요. 언택트 사회는 계속 지속이 될 거고, 이 온라인 결제, 그리고 이 사이버 결제, 이 NHN 한싸결이 하는 사업은 아직까지 뭐 전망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종목도 조금 조금씩 좀 모아가는 전략을 계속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. 그다음에 이제 KMW 오늘 좀 상승을 하나 싶었더니 이제 5G죠. 5G 이제 주파수 경매가 끝났는데 뭐 별다른 그건 없는 것 같고, 네, 5G 중에서는 역시 KMW가 제일 부각을 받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전체적으로 다 빠지긴 했는데, 네, 이렇게 좀 부각을 받는 모습이고, 이 8만원 정도를 좀 넘어섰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일단 목표가 1차 목표가는 8만원이고, 저는 요때 잡았습니다. 요때. 네, 요때 잡아서 지금 수익률을 좀 이어가고 있고, 일단 5G는 여러 유튜브를 보면서 아직까지는 투자 비중을 좀 늘리고 있진 않습니다. 네, 적당히 유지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네, 삼성전자 오늘 3% 상승을 보여줬습니다. 네, 코스피 지수는 오늘 삼성전자가 다 했다라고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삼성전자 어제 제가 2주 남은 예수금 몰빵, 몰빵 말고 남은 예수금으로 싹 다 매수를 했는데요. 잘한 것 같습니다. 내일 또 이렇게 흐름이 뭐 내일 하락 나오면 무조건 또 매수입니다. 네. 매수입니다. 지금 예수금을 최대한 아껴 쓰고 있어요. 네. 현금을 항상 저는 거의 현금을 안 가지고 있었거든요. 그것도 뭐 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. 네, 그래서 내일 그 중요한 날이니까 그날에 또 보고 이렇게 매수를 하던지 아니면 더 높은 상승률을 만들어내던지 이렇게 둘 중 하나니까 삼성전자는 절대 매도할 수 없는 종목입니다. 수익률이 뭐 1000%든 10,000%든 절대 매도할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 거의 뭐 10년 만기 종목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켜보고 빠질 때마다 매수하는 전략으로 이렇게 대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대차는 3일 연속 좀 빠지다가 오늘 또 좋은 상승 반전을 좀 만들어냈고, 현대차 목표 수익률 200%입니다. 지금 저 현대차에도 비중이 좀 꽤 큰데, 뭐 저는 뭐 시드 금액 자체가 뭐 크진 않아서 뭐 그렇지만 그래도 지금 제 계좌에서 아주 효자 노릇을 하고 있는 아주 좋은 종목입니다. 그래서 현대차도 뭐 이렇게 지금 한번 갖고 좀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한번 내년쯤에 뭐 내년에 아이오닉 이런 시리즈들이 나오면 좋은 흐름을 또 만들어낼 수 있겠죠. 네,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. 계속 보유하고 있고요. 레고켐바이오 오늘 7%나 상승을 했습니다. 네, 어제 제가 <laughs> 오늘 사겠다고 했는데 오늘 시작했을 때 그냥 주가를 보자마자 6%로 떠서 상승을 해가지고 아직은 매수는 안 했습니다. 네, 7만원 이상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드는데 단기 또 한 일주일 사이에 좀 많이 올랐으니까 좀 더 지켜보다가 이때다 싶으면 좀 매수를 하고 싶은데 일단 한 번에 매수 타이밍을 놓쳤어요. 네, 저처럼 이렇게 망설이지 마시고, 제가 약간 간이 작은 편이라서 이렇게 용기를 잘 내기가 힘듭니다. 네, 여기가 매수 타점이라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요.
네, 여기, 여기, 여기 이렇게 넘었을 때 여기, 여기 이렇게 그러면은 또 이제 만약에 거의 역사적 신고가를 쓰면은 또 한번 이렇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네, 역사적 신고가 쓰고 레고켐바이오가 그 컨퍼런스 때 만약에 또 진짜 호재가 일어난다면 뭐 시총 뭐 5조 10조까지 또 갈 수도 있을 것 같으니까 일단은 내일 좀 지켜보고 내일 빠지면 좀 사보고요. 아니면은 71,600원을 넘으면 그때 매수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네, 이 정도. 카카오 오늘 매수했어요. 네, 카카오 오늘 매수했고요. 자, 매수 타이밍은 제가 배운 매수 타이밍은 요때입니다. 요때. 요때 너무 한번 요때. 네. 하락을 마무리하는 게 A, B, C, 엘리어트 파동으로 해가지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요때를 넘으면 완전한 하락의 끝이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죠. 네, 그러면 다시 한번 상승의 시작이다. 그래서 약간 조정 받는 거 보고 오늘 매수를 좀 했고요. 여기서 더 빠질 수도 있겠죠. 더 빠지면 더 사가지고 카카오 목표는 시총 50조까지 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50만원 이상까지 좀 보면서 돈을 최대한 많이 벌어가지고 좀 이렇게 수량을 늘려서 내년까지 좀 보는 또 투자를 만들어 가려고 합니다. 네, 메드팩토는 저희 이제 고객님께서 매수를 하신 종목인데요. 네, 고객님 보신다면 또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. 지금 차트가 잘 흘러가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아직까지는 뭐 큰 손실도 없으실 것 같고 하는데, 네, 여기 이제 좋은 소식이 좀 들려오면은 한번 또 뛸 수 있는 이런 회사라고 생각하고 있고, 이제 나이벡도 지금 조정을 받았죠. 네, 조금 추가 조정이 내일도 있을 수 있겠죠. 내일 변동성이 크니까 나이벡도 내년 1월에 컨퍼런스에서 좀 좋은 그 소식이 기대된다고 하는 종목 중 하나라고 하더라고요. 네, 그래서 좀 이렇게 나이벡도 계속 지켜보고, 네, 아직 뭐 하는 회사인지 자세히 몰라서 한번 기업 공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뭐 원익 IPS나 이 반도체주들은 하이닉스는 한 3일 음봉으로 좀 조정이 나오더니 또 올랐네요. 네, 하이닉스도 이렇게 조정 받을 때마다 사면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삼성전자로 충분하기 때문에 종목을 더 늘리지는 않으려고 해서 매수는 따로 하지는 않았습니다.
네, 뭐 이오플로우나 알테오젠은 변동이 없었고, 셀바이오텍은 흐름이 괜찮네요. 네, 바이오에서는 지금 레고켐바이오하고 셀바이오텍이 조금 더 부각을 받는 것 같습니다. 2차전지. 네, 뭐 요 정도 보면 될 것 같고, 에스티팜 오늘 좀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왔는데, 조금 더 흐름 보고 이렇게 해봐도 될 것 같고요. 아직까지는 뭐 치료제나 뭐 이런 부분들이 그거 되지 않았으니까 좀 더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일단은 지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이따가 좀 저녁에 업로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